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좋아 좋아 좋아. 아, 점프하는데 답답해. 지옥이다. 저 바닥은 누군가 밟고 있고. 이거 진짜 지옥인데? 여기 바닥을 또 누군가 밟아줬고. 안정화 된 것 같네요. 근데 패턴은 이게 다여서 이때 얼굴을 써야겠다. 야, 이거 멀다. 와, 다 오셨어. 한 개.
자, 이제 십 퍼센트까지 볼 것 같은데 십 퍼센트에 영능력을 다 뺏어간다고 했거든요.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다. 과연 보스 피통이 지금 구백육십만 남았거든요. 바닥 저기 빨간 바닥 밟고 있고. 자, 봅시다. 십 퍼센트. 자, 영을 뺏어가 이제. 자, 영을 뺏었어. 공격력 오백 퍼센트 증가. <laughs> 저거 뭐야? <laughs> 이거 맞아? 공격력 오백 퍼센트 증가하면 탱이 어떻게 버텨? <laughs> 공장님 욕했다. <laughs> 잡았어, 잡았어. 광폭화가 무조건 들어오는 거예요, 이게. 누군가는 죽어가면서 잡아야 되는 보스인데 이거 완전 물리 단단한 탱커 아닌 이상에는 그냥 드-, 도망 다녀야 되네, 도망 다녀야 돼. 잡았네. <laughs>